안녕하세요. 파이브스팟 홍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탁 트인 분위기와 채광을 가진 홍대 스팟 1층은 업무 형태에 따라 자유롭게 이용 가능한 다양한 좌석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탄산수, 커피, 티백 등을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집중 업무를 원하실 때에는 아늑한 분위기의 지하 1층 공간을 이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유료 예약이 가능한 두 개의 미팅룸에서는 보드와 모니터를 활용한 미팅이 가능합니다. 또한 집중 업무를 위한 포커스 시트와 모니터 좌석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프린팅 스테이션에는 복합기와 파쇄기, 사무용품이 구비되어 있습니다. 스마트 락커는 7일 또는 1개월 단위로 대여 가능합니다. 개인 비밀번호 설정도 가능하기 때문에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. 기분 전환이 필요할 때는 외부 엘리베이터를 이용해 홍대 스팟 5층을 방문해 보시는 건 어떠실까요? 세미나룸은 대관이 없을 때 라운지 및 업무 공간으로도 활용됩니다. 5층 바에서는 시리얼, 우유, 커피 등을 자유롭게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.